할게요.
네.
좋네. 19.
5, 4, 3, 2, 1.
아, 설마 튕기진 않겠지?
Flag 세우지 마세요, 선생님.
아.
<laughs>
제발.
안 돼.
튕기면 뭐 아쉽지만 어쩌겠습니까?
안 돼.
자,
<clears throat>
겹칠 거예요.
갈게요. 아, 하나 안 걸렸다. 걸었어요, 걸었어요.
안 걸렸어요.
오. 제가 걸었어요. 제가 걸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점프 안 했어. 빠질게요.
그냥 그만 킬게요, 저거.
네. 무적기 써주세요. 오래.
어우야.
뭐요?
오, 뭐야?
뭐야, 뭐야.
넘어가셨네.
이거
아, 이거
아,
저거
아크바인드 때문에 그렇네.
아크바인드라서.
아, 괜히 켰다.
아쉽습니다. 자, 바로 딜할게요. 극딜 올릴게요. 10초 입장.
뭐야, 민폐 50초
Fountain 깔았어요.
50초 나왔다고요?
네.
렉 걸린다.
음.
딜 아주 좋아요.
아, 오케이.
여기는 110렙짜리 자쿠무기 끼고 와도 세겠네. 자, 이제 눈 떠요. 오케이, 눈 떴고.
실 썼어요.
오른쪽 딜 할게요. 사선 감자 5초 전. 감자 먼저 떨어질 거고, 안 떨어지네요. 사선 왔어요. 오케이, 좋아요. 딱 좋아요, 지금. 넘어갈 수 있는 사람 넘어가고, 의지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겹쳐서. 자, 복귀. 패턴 하나도 안 밀렸어요. 딱 좋아요. 이제, 권능 볼게요. 손 봅시다.
가운데.
가운데
중앙.
아.
리브라 올렸어요.
끝냅시다.
Fountain 아낄게요.
자, 넘기고, 3패 갑시다. 사선 아직 한참 남았어요.
음, 그,
와, 이거 뭐 다들 무기 판 거 맞아?
자, 오른쪽 도망가고.
네, 슬로우 걸었어요.
사실 이쯤 되면은 옛날에 팔았는데 몰래 안 판 척 한 게 아닐까요?
응. 아, 그런가?
자, 오케이. 다 싹 다 날아다녀요. 못 나는 사람이 없어요.
오른쪽 발판? 뭐야, 이거? 아, 강화.
뭐야 이거.
강화래.
강화레이저. 강화레이저. 저도 처음 보네요. <laughs> 저도 처음 보네요.
아, 아직 안 가셨군요.
검마를.
밀격 안 빠진다.
네. <laughs> 저 5월 검마는 이거 패치되기 전에
아, 아.
빠졌어요.
깨가지고. 오케이, 두 번째 사선 볼게요. 오른쪽에 발판 있으니까 여유 있게 하시고. 근데 저게 또 적록색맹은 또 안 보인다고 하더라고, 빨간색이라서.
어, 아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네, 그래서 좀 패치해달라는 얘기가 좀 있더라고요.
잠시만요.
자, 이제 권능 대비할게요. 권능 10초 남았어요. 충분히 딜하다 올라가도 돼요. 발판 있어요. 20초 권능. 이제 권능 뜰 거예요. 왜 안 뜰까? 강화 레이저. 오케이, 떴어요.
뭐죠?
무적기.
어? 뭐야?
뭐야, 오른쪽에 안 떨어지네?
뭐야.
아주 좋아요. 프레이 몇 초?
Pray on이에요.
그럼 이거 사선 보고 바로 극딜 할게요. 긴 거 올리고. 위치 잡아주세요. 극딜 해야 돼요.
강화?
자, 갑시다. 갑시다. 극딜고. 기기. 그냥 해방무적 아끼지 말고.
이것도 갈게요.
이래가 없어.
좋아요.
야.
딜 할게요.
어, 아파.
무적 끝나요, 잉여님. 자, 사선 두 번째 거예요. 사선 보고 빼도 안 늦어요. 오케이, 좋아요. 자, 이제 또 왼쪽으로 가실 분 가세요. 발판 없어요. 왼쪽 가실 분 가시고, 블링크로 채공하실 분은 채공하시고. 이제 권능 와요. 권능 대비. 10초 안에 와요.
발판 있어요.
오케이, 다 왼쪽 빠집시다.
위로?
오케이, 딱 좋아요. 검마 좀 끌어낼게요. 오른쪽에 아무도 안 계시죠?
네. 저 있어요.
아, 오케이. 끌어낼게요.
네.
전
오케이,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빠졌고,
오케이, 좋아요.
Fountain 깔았어요.
빠졌고.
이펙트 설정 좀 할게요.
<laughs> 아, 저는 멋을 위해서 안 끄신 줄 알았는데?
<laughs> 혼자
아, 요즘 재미가 없어서 게임이.
컨텐, 음, 컨텐츠가 없어가지고
<laughs> 아, 어,
오케이,
본인이 만들고 있어.
아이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풀 이펙트 하고 있었는데 <laughs> 이게 싸다기가 안 보여.
저는, 두 번째 사선 대비할게요. 사선 보고, 발판 있긴 한데, 권능 이제 15초 남았어요. 00초에 와요.
어.
좋아요.
어, 맞았네.
카오 타는 사람 버리고 해방할 거예요.
<laughs>
권능 왔어요.
뭐죠?
무적기, 좋아요. 위치 잘 잡아주시면 좋고. 오케이, TR님 낙사 아주 좋아요. 위치 잘 잡았어요.
사선 10초 안에 와요.
오무리아
사선 10초 안에 와요.
아, 아파.
강화. 헬존.
파운틴 깔았어요?
아, 야.
야, 텔포. 잘 뺐어요.
어? 오,
기표님 아주 잘 빼주셨어요. 강화 아파요? 아이고, 죽었네. 평딜 좀 할게요. 다음 거는 극딜이에요. 극딜인데 다 쓰진 않을게요. 제 생각엔 이현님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일단 쓸게요.
네, 10초 있다가 권능. 나머지 분들은 아꼈다가 넘어가서 씁시다.
네.
오케이,
위로.
위로.
올라가고. 프레이 돌았죠? 바로 켜요. 잉현님 극딜 안 돌았으면 아낄게요.
아!
내려와서 바로 켜요.
네.
이제 돌아요.
바로 켜요. 오케이.
2분짜리는 돌릴까요?
네, 돌려도 돼요. 이현님 해방무적은 사선 오면 키죠?
네.
이제 사선 10초? 오케이. 지금 키면 돼요. 딱 좋아요. 아주 좋았어요. 넘어가요. 나이스.
아깝네. 아래서 협박하는 그림 그리고 있었는데.
근데 생각했던 거보다 왜 이렇게 빠르지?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누구 하나 주무셔도 20분 안에 깰 파티입니다. 자,
몸 뭘로, 무슨 색깔로 해야 되는 거죠?
검은색.
검은색이요? 그거를 해방하는 달을 물어보신다고요?
<laughs>
<laughs> 나 미치겠네. <laughs> 걷는 겁니다.
다 초기화 시켰어.
오,
<laughs> 혹시 다른 분이 하고 계신 거 아니죠?
2분 극딜 올릴게요.
기다릴게요.
아, 혹시 여기 컨텐츠 제공하실 분 있습니까?
오,
큐브는 각자 알아서 하나요?
아마도. <laughs>
잘 안 보여준대요. 그래서 협박하고 있었어요. <laughs>
다들 무서워가지고. 걷는. 오,
잉현 레트다랑 웨퍼 둘 다 있어요 지금. 파괴도 왔어요?
다음 권능에 극딜 가능해요.
오우, 아파라.
오,
이건 운이 너무 없었다. <laughs> 까비.
아, 천천히 태어나죠.
네.
아, 이번 로얄 이쁜가요? 많이 까네, 다들.
네, 괜찮아요, 이건.
퀄리티가 좀 좋아 보이긴 하던데.
권능 올 거예요, 데뷔. 다다음 권능 극딜 할게요, 3분짜리. 요거 권능 보고 극딜 버프 올릴게요. 권능 와요, 이제. 긴 거 알아서 올리시고. 180조는 지금 돌 거예요. 갑시다. 2. 해방무적 왔어요. 이제 권능 와요. 보호막이 뭐야? 그렇지, 보호막 없어.
<laughs> 그런 패턴 없어.
그렇지. 핑현님 크락 빠졌는데요? 크리 빠졌어요, 크리. 마음법 빠졌어요. 오케이. 아, 아쉽게도 데카웃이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쉽네요. <laughs>
이봉수비를 쓸게요.
오케이.
저도 극딜 올릴게요.
아씨.
헤이님 긴장되신다더니 진짜 이악 물고 10데카 남기셨네. 맞나?
나 파운틴 안 떨어졌어.
진짜 이 악물고 안 죽으셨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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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당 7조.
축하드립니다.
튕기기 전에 빨리 깨세요.
야야야야야.
<laughs>
아, 무서워.
빨리 깨세요. 심 드렸어요.
네, 드랍
친다. 아, TL go? 내가 쳐?
일단 드랍 바뀌었어요. 그냥 깰게요.
오케이, 고고고고고.
네.
오.
자,
오,
아,
아, 여기다
루민도
샤이닝 로드인가?
창베이스 딱 떴으면.
잉현님은 10회차치 업적 떴네요. 오른쪽에 저거 샤이닝 로드.
와, 10회?
편린 드세요. 튕기기 전에.
네.
해방하고 2달
나 펠린 먹었다.
그럼 샤이닝 로드 지금 저거 합시다. 그거 갑시다. 그냥 내가 먹을게.
버리기 먹기?
네.
먹으세요.
<clears throat>
먹고 스웨큐 6개씩 드리면 되고, 아, 5개씩 드리고. 그 동전 좀 뿌려주세요, 누나.